여러분, 지금 유튜브가 떨고 있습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그 빨간색 재생 버튼 뒤에서 엄청난 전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에이, 유튜브가 짱 아니야? 누가 유튜브를 이겨? 네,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유튜브가 쇼핑 기능을 붙이면서 세상을 다 먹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지금 물밑에서 조용히, 하지만 아주 날카롭게 칼을 갈고 있는 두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인스타그램 그리고 틱톡입니다. 단순히 우리도 물건 팔 거야 수준이 아닙니다. 이들이 준비한 건 유튜브의 심장을 겨누는 아주 치명적인 비밀 병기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소름 돋으실 겁니다. 내 지갑이 털리는 미래가 보일 수도 있고 반대로 이 전쟁터에서 돈을 쓸어 담을 기회를 볼 수도 있으니까요. 유튜브 쇼핑을 박살내기 위해 준비된 인스타와 틱톡의 비밀 병기 지금 공개합니다. 자, 일단 상황 파악부터 해보죠. 유튜브 작정했습니다. 영상 보다가 클릭 한 번이면 물건을 사게 만들죠. 유튜브 쇼핑, 이거 진짜 무서운 기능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이거 좋아요 하면 바로 밑에 구매하기 버튼이 뜹니다. 신뢰를 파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유튜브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목적성입니다. 우리는 유튜브에 뭘 하러 가죠? 재밌는 거 보러 가거나 공부하러 가거나 시간 때우러 갑니다. 쇼핑을 하러 유튜브를 켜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영상을 보다가 우연히 사는 거죠. 바로 이 틈을 경쟁자들이 파고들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타자 틱톡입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십 대들 춤추는 어플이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미국과 동남아에서는 이미 틱톡샵이 이커머스 생태계를 씹어먹고 있습니다. 틱톡의 무기는 뭘까요? 바로 생각할 틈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유튜브는 리뷰 영상을 십 분, 이십 분 봅니다. 보다가 지쳐요. 아, 딴 거 볼까? 가격 비교해볼까? 이성이 작동합니다. 하지만 틱톡은 다릅니다. 십오 초. 딱 십오 초 만에 여러분의 뇌를 마비시킵니다. 화려한 영상, 신나는 음악, 그리고 이거 신기하네 하는 순간 이미 결제 완료 창이 뜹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shoppertainment라고 합니다. 쇼핑과 엔터테인먼트의 결합이죠. 틱톡이 준비 중인 비밀 병기는 바로 에이아이 기반 초개인화 충동구매 알고리즘입니다. 여러분이 뭘 검색하기도 전에 여러분이 지금 우울한지, 배가 고픈지, 심심한지 틱톡은 터치 패턴만 보고도 압니다. 그래서 우울할 땐 달콤한 초콜릿을, 심심할 땐 재밌는 장난감을 눈앞에 들이미는 거죠. 유튜브가 검색 결과를 보여줄 때 틱톡은 욕망을 보여줍니다. 자, 그럼 인스타그램은 놀고 있을까요? 아니요. 인스타는 더 무서운 걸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인스타 쇼핑은 좀 불편했습니다. 사진 예뻐서 눌렀더니 쇼핑몰로 이동하고 로그인 다시 하고.
짜증나서 나가버렸죠. 하지만 이제 달라집니다. 인스타그램의 비밀 병기는 seamless 결제와 에이알 피팅입니다. 릴스를 보다가 옷이 예쁘다. 버튼 하나 누르면 내 얼굴에 그 옷이 입혀집니다. 증강현실 기술이죠. 어울리네? 애플페이로 일 초 만에 결제 끝. 쇼핑몰로 이동, 회원가입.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인스타 안에서 모든 게 끝납니다. 특히 인스타그램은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욕구를 자극하죠. 나 이거 샀어라고 올리기 가장 좋은 곳. 그 허영심을 가장 완벽하게 돈으로 바꾸는 시스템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술보다 더 무서운 진짜 비밀 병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유튜브가 가진 가장 큰 자산이 뭐죠? 바로 유튜버들입니다. 그런데 틱톡과 인스타가 이 유튜버들을 빼오기 위해 돈 보따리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틱톡은 판매 수수료 영 퍼센트 선언을 하거나 물건만 팔아도 엄청난 보너스를 주는 크리에이터 인센티브를 뿌립니다. 유튜버들이 유튜브에서 조회수 수익 백만 원 벌 때 틱톡에서 물건 팔아 천만 원 번다는 소문이 돌면 당연히 틱톡으로 갑니다. 인스타그램은 공구 여신들을 위한 전용 관리 툴을 제공합니다. 디엠으로 주문받던 원시적인 방법을 버리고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주문을 처리해주는 비서를 붙여주는 셈이죠. 결국 콘텐츠 만드는 사람이 떠나면 유튜브 쇼핑에는 홈쇼핑 광고만 남게 됩니다. 그게 유튜브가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전쟁은 시작됐습니다. 유튜브의 신뢰냐, 틱톡의 속도냐, 인스타그램의 감성이냐. 이 거대한 플랫폼들의 전쟁 속에서 승자는 누가 될까요? 사실 누가 이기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 전쟁 덕분에 물건을 팔 수 있는 기회가 역사상 가장 쉬워졌다는 겁니다. 예전엔 쇼핑몰 만들고 광고 돌리고 난리였죠? 이젠 영상 하나 사진 한 장으로 전 세계에 내 물건을 팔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은 지갑을 여는 소비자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 지갑을 채우는 생산자가 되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핸드폰을 켜고 뭐라도 찍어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무기가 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즈니스 TMI, 다음 시간에 더 충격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